이게 사도 요한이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겼냐 헤라 산에 물어봤더니 로버스가 밀어냈다. 야, yeah, 이것을 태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어냈다는 말로 himself, 새로 I, 말을 바꿀 필요가 없다. Really 그래서 사도 요한이 어떻게 했냐? 그래, 이 세상에 로버스가 세상을 밀어냈는데. So 우리 유대민족들도 로봇스가 있어 I hear 이름만 달라. 아 뭐라느냐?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well. 불러. 아멘. I mean. like so yeah. 그래서 태초에 로봇스와 하나님하고 so 데오스 대오스, 로 하나님과 데오스라 그래. 데오스를 둘이. 결혼을 시켜버렸어 결혼을. So he 이 결혼 신청것 시누냐? 이게 요한복음 1장 1절이라.